야, 아, 이거 지금부터 찍을게. 196번 하고 시작. 196번. 아, 참.
괜찮아요.
자, 196번 가자.
네.
It's okay.
자, 196번 하고 쉴게요. 집중하시고. 아, 오늘 뭐가 이렇게 일진이 오늘 좀 사나운 것 같아.
일진들은 원래 사나워요.
일진은 원래 사나워요. 아, 진짜.
아.
영대한데.
자, 196번 봐봐. 잠깐만. 분필 하나만 갖고.
재밌다.
분필 하나만 갖고 올게. 자, 196번 보세요.
196.
일단 이거 녹화 안 됐거든?
네.
일단 잘 정리해놨지?
네. 네.
그래. 자, 196번 볼게요. 자, X축 위에 뭐야? A가 2,0이야.
2,0 0.
얘들아, 이 문제 잘 봐. 이거 좀 미지 잡는 거 중요한 거니까 봐봐.
네.
여기가 지금 2,0이야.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B가 뭐죠?
1, 0,1.
0,1이네.
네.
0,1이야. 이게 B고. 근데 Q가 지금 어딜 향해서 가고 있어?
0,1을.
B를 향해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P가 어딜 향해서 가고 있어?
네. A를
A를 향해서 가고 있어.
멋지다.
맞지?
네.
자, 그런데 봐봐. PA랑 BQ랑 어떻게 되면서 길이가 그리고 같아지면서, 다시 PA랑 BQ랑 어떻다고?
0이 0이 가까워지면 같아지면.
같아지면서. PA랑 BQ랑 어떠지면서? PA랑 BQ랑 어때지면서 움직이고 있어?
같아지죠.
같으면서 움직이고 있지?
네.
맞아?
맞죠.
PA랑 BQ랑. 자, 그럼 봐봐 얘들아. 지금 결국엔 Q의 좌표랑 P의 좌표를 얘랑 같이 맞물리면서 좀 잡아야 되거든?
그렇죠.
맞지?
네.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얘들아, 좌표를 잡을 때 0으로 가까이 가는 값을 잡으면 좀 편하다 그랬어. 그치?
그렇죠.
맞아?
네.
그럼 잘 봐. P는 지금 A로 가까이 가고 있지.
그렇죠.
그 다음에 Q는 B로 가까이 가니까 이 길이 자체를 미지수로 잡으면 좀 편해요.
음,
그럼 한 번에 우리가 이 길이 자체를 표현하면서 좌표를 세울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이해했어?
네.
그러면 Q의 좌표는 어떻게 되죠? 0,
2 플러스
1 플러스 T. 얘는요? 2
2 플러스 t
마이너스
마이너스 T,
콤마 0.
0.
0이 되겠죠.
네.
P가.
맞죠.
이해했어? 자, 이제 문제 계속 읽을게.
네.
자, 그 다음에 AQ와 PQ와 AB의 교점 아래 좌표 밑줄. 결국에 얘들아 무슨 좌표?
그렇죠.
아래 좌표.
네.
교점의 좌표 맞지? 그럼 이거 좀 설정 좀 하자.
네.
잘 봐. 결국에는 자, 지금 이렇게 이은 것과 이렇게 이은 무슨 점?
그죠.
교점.
네.
자, 그럼 봐봐. 내가 이렇게 할 거야, 이제. 잘 봐. 첫 번째. PQ 맞지?
네.
PQ의 직방.
빵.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P의 A 뭐야, 이거?
AP AB.
A 뭐야, 이거? AB. AB의 직방 맞지?
네.
자, 이거 무슨 립이야?
연립.
연립이지.
네.
그게 나오는 게 아래 교점의 좌표지.
맞죠?
아래 좌표잖아.
네.
이해했어?
이해했죠?
네, 그럼 아래 좌표입니다. 그럼 아래 좌표를 표현을 하면 되는 거야.
그렇죠.
이해했어요?
네.
자, 그럼 봐봐. 자, PQ의 직방부터 빨리 잡을게요. 얘들아, 좀만 집중해. 이거 하고 쉴 거야. 봐. 자, 기울기부터 잡자.
어.
이거에서 이거 빼자, 그냥.
네.
위에서 아래. 그럼 얘는 t-2분의 뭐야? t 플러스 1이지.
1 플러스. 네.
이게 뭐야? 교점이죠? 아, 기울기죠?
네.
그러면서 y는, 얘들아, 이거 지금 어차피 t에 관한 식으로 잡을 거잖아?
네.
그럼 y 절편이 뭐야?
1 플러스 T.
아, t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어, 왜 반대로 그냥. 오케이.
이해했어? 괜찮아?
네.
이게 PQ 직방이죠. 그 다음에 AB 직방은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기울기 몇 분의 1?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아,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y절편 1, 그치?
네.
교점은 이거 두 개 뭐 하는 거야?
연립.
연립. 얘랑 얘랑 어떻게 놔요?
는.
같다고 놓지. 그럼 t-2분의 t 플러스 1의 x 플러스 t 플러스 1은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1이지.
네.
얘 지워지죠.
네.
괜찮아?
네.
그러면서 잘 봐. 자, 이거 2항, 2항이지.
네.
그럼 얘가 잘 봐. t-2분의 t 플러스 1 플러스 몇 분의 1?
2분의 1 X T 마이너스 T.
2분의 1의 x는 마이너스 t.
어,
네.
됐어? 그럼 이거 빠르게 좀 통분합시다. 그럼 얘는 2. 네, 말해요.
저 T가 0으로 가는 거예요?
네, t가 0으로 가겠죠? 이제 좀 이따가. 지금 t가 0으로 갈 때 얘가 2로 가고 얘가 지금 b로 가는 거야.
아래 극한을 구했는데.
아. 괜찮아?
네.
네, 그럼 계속 할게요. 통분할 겁니다.
네.
그럼 2의 t-2 이렇게 되겠지.
네.
얘는 2t 플러스 2지?
네.
얘는 지금 플러스 t-2네요.
네.
그럼 얘가 몇이 되는데?
2, 아, 3T. 네.
이렇게 됐었잖아, 지금 얘들아.
네.
맞지? 그럼 얘가 지금 3t네?
네.
그럼 x는 3t분의 맞지? 마이너스 2t에다가 t-2 되는 거 괜찮아?
아, 네.
이항시키면은?
네, 그렇네요.
아.
예, 예?
네?
아니, T 3, T 세제곱,
왜 아니야?
아니, 보내주고 보내주고.
T 제곱 아니에요?
뭐가?
X가 X랑 같은 데 있는 게 아니잖아.
아, 예?
보내주고 보내주고.
네?
맞죠?
아, 분모가 T 아니에요, 그냥?
아, 아니, 보내주고 보내주고.
여기가 지금 3t.
왼주고 분주가 뭔 소리야?
아니,
아, 내가 해줄게. 아, 여기 몇 t?
3T.
3t지. 2, 2 지워지고.
네.
3t 어디로 가? 분모로.
네.
괜찮아?
아,
그 다음에 2의 t-2가 위로 올라가는 거지.
두 번 더해준다고 x.
아, t를 그냥 위에 올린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이제 t 약분하면 얘가 뭐가 돼? 마이너스 3분의 2에다가 t에다가 플러스 뭐가 돼?
맞아.
플러스.
6, 2, 3.
어?
에? 에? 뭐 하는 거죠, 지금?
네? 뭔 계산을 하세요?
아니 이게 알았어, 알았어. 생략 안 할게. 얘가 지금 tt 약분되지? 마이너스 3분의 2에 t-2잖아.
아, 저거구나.
아, 그럼 플러스 3분의 4가 되겠지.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저기 차렸어? 자, 그럼 얘가 지금 x좌표가 이거지?
네, limit.
맞아? 아, 맞아, 안 맞아? 아, 맞아, 안 맞아?
<laughs> 삼각 나온다.
맞아, 안 맞아?
뭐하는 거야?
얘들아, 내가 뭐 하는지 알지?
네.
자, t가 어디로 가고 있어?
0으로 가고 있어요.
0으로 가고 있어요. 그럼 x좌표 어디로 가까이 가요?
3분의 4로 가요.
아, 3분의 4로 가.
아, 오케이.
맞지?
네.
그럼 얘가 3분의 4로 가니까 y좌표는 그 3분의 4를 여기다 그냥 뭐 하기만 하면 될까?
대입하면 끝나죠.
대입하기만 하면 되죠.
네.
어차피 여기 위에 점이니까.
맞죠?
그럼 얘가 지금 3분의 4, 3분의 4 여기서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3분의 4 플러스 1이잖니?
네.
그럼 얘는 3분의 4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3분의 1이지.
3분의 2, 3분의 2, 3분의 2. 네.
그래서 답은 두 개 더하면 3분의 5니까 거기다 3 곱하면 답은 5번이 되는 거네.
오케이.
다시 푸셨다가 성질.